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이제 환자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오면은 미리 본인이 자기가 원하는 수술을 정해놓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나는 무조건 뭐 절개할 거야, 아니면 뭐 트임을 할 거야, 뭐 밑트임을 할 거야, 뭐 이런 거를 이제 본인이 정해놓고 오는 분들도 있는데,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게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그 환자한테 맞는 수술은 뭐냐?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. 이제 성형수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미적 영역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주관적입니다. 예를 들어서 위암에 걸렸다. 그건 당연히 수술을 해야죠. 안 하면 사람이 목숨이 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필연적으로 해야 되는 수술은 뭐 선택의 여지 없이 무조건 해야 되는데, 성형수술, 이제 특히 이제 미용수술은 이제 굉장히 주관적이고 또 본인 만족입니다. 그래서 아니 뭐 수술 안 해도 뭐 지금까지 잘 살아오면은 굳이 필요 없겠죠. 뭐 눈 굉장히 작고 답답하고 제가 봐도 이 눈은 좀 했으면 좋겠는데, 근데 아니 나는 뭐 생각 없다. 그럼 굳이 안 해도 됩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 눈 커요. 괜찮아요. 비교적 괜찮고 눈도 예쁘고 뭐 시원하고 그런데 본인이 아이 난 조금 더 커지고 좀 더 시원했으면 좋겠다. 그런 경우는 만약에 해서 본인이 원하는 느낌이 나온다면 그런 경우는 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성형수술이라는 게 뭐 의사가 무조건 권한다고 이제 일부 병원에서는 뭐 굳이 뭐 안 해도 되는 수술을 이건 뭐 너는 꼭 해야 된다, 반드시 해야 된다, 그렇게 말하는 병원들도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이제 제 생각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, 이제 성형수술이라는 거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게 뭐냐, 어떤 모양이냐, 어떤 이미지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수술로 이루어질 수 있고 만들어질 수 있다면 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. 그렇지만 그 만들어진 이미지가 의사가 봤을 때 너무 좀 어색하고 좀 부자연스럽고 차라리 안 하면 못한다고 한다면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거는 좀 만류하고 좀 자제를 시켜야 됩니다. 그렇지만은 했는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좀 도움이 되고 충분히 수술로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그러면은 당연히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이런 이런 점은 수술로 개선이 가능하고 이제 좋아질 수 있으니까 하는 게 도움이 된다. 그렇게 충분히 충고하고 권유할 수 있고, 근데 이게 뭐 굳이 필요 없고 하는 게 오히려 더 마이너스 될 것 같다. 그러면은 당연히 그건 권해서는 안 되고 만류해야겠죠. 그래서 정리하면은 성형수술이라는 거는 무조건 환자가 원한다고 또 의사가 무조건 권한다고 해서는 안 되고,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환자의 의견, 환자가 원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에 따라서 의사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그게 타당하고 더 개선이 돼서 나아지는 모습이고 또 수술로 실현 가능하다 그러면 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지만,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좀 별로인 것 같고 오히려 마이너스고 이상한 모습일 것 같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만류하는 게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